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의치 않고 상관하지 않고 라는 뜻의 부사인 이 단어 발음 연습 같이 해볼게요. 단어가 조금 길기 때문에 단어를 한번 보세요. 모음을 포함하는 음절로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눠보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 단어는 삼음절이구나. 음절로 나누는 것이 조금 어색하신 분은 영어 사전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사전에 단어를 넣어보면 이렇게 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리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삼음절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강세는 어디에 있을까요? 강세는 지금 regardless. 그래서 이거 이음절에 강세가 있는 모음이 굉장히 많지만 강세는 지금 하나예요. 그래서 이음절에 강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발음 기호를 한번 적어 볼게요. 발음 기호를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발음 기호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고 자음은 사실 괜찮은데 모음 같은 경우는 발음 기호를 꼭 보시는 게 정확하게 발음하는 기본이 됩니다. Regard 다음 발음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천천히 볼게요. 첫 번째는 지금 첫 번째 음절에서는 이 e가 short I 소리죠. E. 그래서 er, e, re 됐고 guard, guard 하게 되면 이제 이 발음은 의외로 다들 많이들 잘 하시는 그런 발음이에요. 그래서 g, er, d, regard 여기까지는 사실 잘 하시거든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여긴 것 같아요. 어디냐? 요즘 그러니까 여기죠. 색깔이 보이시려나요? 여기. 오, 너무 많이 했어요. 여기요. 요 두 개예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 요거 때문에 지금 약간 많이 어색하시게 느끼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지금 d, 둘 다 같은 조음 기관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디냐? 앞니 뒤에 울룩한 부분, alveolar ridge라고 하는 그 부분을 눌러서, 혀가 눌러서 d 울린 소리 나고 L은 아예 거기를 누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조음 기관을 지금 공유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원래는 지금 이 D 발음을 하려면 d, d 하고 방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뒤에 L이 있기 때문에 방출하지 않고 디귿, 우리말에 이제 디귿이가 완전하게 일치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regardless 하고 바로 가셔야 돼요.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시느냐 못 하시느냐가 지금 이 발음을 내가 했을 때 어색하냐 안 어색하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시되 D는 지금 여기 D, 디귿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이제 D들을 방출을 하지 않는다라고 기억을 하시고 한번 발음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면 이게 지금 이음절의 강세.
Regardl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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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ardless. D도 했고요. 그 다음 L도 자연스럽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음과 자음이 이렇게 연달아 있을 때는 부드럽게 이어지면 되는데 앞에를 지금 D는 방출하지 않고 L로 간다. 기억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less에서 여기 지금 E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생겼죠. 요거는 지금 schwa라고 해서 강세가 없는 곳에 오는 지금 모음 소리예요. 그래서 less, 에 이게 아니라 less, less. 우리만의 이제 약하게 어로 발음하는 발음이다라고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어를 보실 때 단어 자체를 이렇게 분석을 좀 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문장 내에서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조금 풀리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연습을 단어 자체로 연습을 하시고 많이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문장 내에서도 한번 발음을 또 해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좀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항상 이제 발음 같은 경우는 이제 무엇이 문제인지를 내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알아차리고 notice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practice죠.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많이 들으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되셔야 아무래도 외국어기 때문에 조금 더 비슷하게 발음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조금씩 저와 같이 연습을 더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발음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 everyone, see you next time. Bye!